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수요일장 한화오션이요. 오전에 갑자기 급발진을 했죠. 자, 주가가 프리장에서 이 10%대까지 반짝 상승을 했다가 다시 이제 1%대 수준으로 자, 보합까지 돌아왔는데, 자, 일봉상 지금 이렇고요. 분봉으로 좀 보시면은 자, 요거죠. 자, 8시에 이제 이 고점을 확 찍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거래대금이 1분봉에 자, 지금 한 14만 주 정도가 동반이 되는데, 자, 이거 여기서 들어왔던 개인들 뭐예요? 자, 지금 다 털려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아마 좀 많이 털렸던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식의 흐름이 한번 나오면서 지금 다시 이렇게 좀 움직이고는 있지만요. 일봉상 봤을 때 다시 보세요. 자, 우리가 21선 밑에서는 항상 매수 기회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요 조금 남아있는 요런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오늘 한 번 더 이 정리를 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요. 이게 보통 출발하기 전에 이 간을 좀 보는 좀 이런 패턴들이 있단 말이에요. 한번 확 올렸다가 그냥 빼버리는, 여기서 이제 다시 추가적으로 이제 조정이 끝나고 이 앞에 물량 소화 끝나면 이제 다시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 신고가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지금 이 한화오션 나오는 내용들 같이 이 하나하나 중요한 거 공유 드릴 테니까요. 이거 보시면서 대응 잘 하신다라고 하면 한화오션으로 수익 가져가시는데 무리가 없을 걸로 좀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뉴스를 먼저 보시면요. 자, 컨테이너선 7척, 우리가 예상했었던 이 대만의 양밍해운이랑 이 수주공시가 이제 나왔는데 이게 7시 55분에 나왔습니다. 자, 얘네들은 항상 그래요. 이게 중요한 공시들은 장 전에 막 나오거나 아니면 장 끝나고 나서 나오거나 항상 이런 식인데, 이게 지금 7시 55분에 나왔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의도적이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8시에 이제 갑자기 확 올렸다가 여기서 개인들 쭉 털어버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안 올라갈 것처럼 보합까지는 돌아왔지만 결국에 이게 간보기를 한 거고, 여기서 이제 시동을 걸었다라고 하면은 다시 주가가 조만간에 올라갈 건데, 저는 조만간에 한화오션이 또 한번 1위 크게 한번 터질 걸로 좀 보여집니다. 왜냐면 이 공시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미국이 중국을 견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국내 이 조선사들로 이제 수주가 자, 이어질 걸로 우리가 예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실제 현실화가 되는 이런 단적인 모습이, 이런 사례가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화오션과 이 양밍해운과의 이 첫 협력 사례가 자, 굉장히 좀 의미가 있고, 이것도 이제 상징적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것보다 더 크게 이제 터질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자, 지금 폴란드 총리가 이 외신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요. 이번 주에 이 폴란드 잠수함, 자, 오르카 프로젝트 있죠. 한 3척에서 4척 정도 잠수함을 자, 지금 이 수주하는 사업인데, 이게 8조 원대 대형 규모의 방산 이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 오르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최종 파트너를 이번 주에 결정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버렸어요. 자, 왜 이게 대신 지금 외신에서 대놓고 지금 이번 주 출발하겠다는 소리인데, 자, 그동안에 한화오션이 이 오르카 프로젝트 이거 수주받으려고 엄청 공을 많이 들였단 말이에요. 지금 공식적으로 이 제안서 냈던 거, 공개된 거 핵심 내용을 보면은 이 신형 잠수함 도입 전까지 전력 공개 이 전력 공백이 안 생기게끔 이 장보고급 잠수함 임대를 해주겠다. 자, 그리고 폴란드 현지에다가 MRO 센터 지금 설립해주겠다. 뭐 1억 달러 규모 투자하겠다. 기술 이전에다가 고급 인력 교육에다가 지금 현지 조선소 협업까지 하겠다라고 해서 폴란드가 요구하는 거 이상으로 지금 맞춰줬단 말이에요. 자, 이미 폴란드에서 어제 무슨 뉴스 나왔어요? 잠수함 MRO 센터 구축 검토 중이라고 얘기 나왔죠. 이게 국내에서 어제 뉴스가 나오고 나서 외신에서 이 소식이 나온 건데 아직 국내에서는 이 뉴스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폴란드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뭐 K2라든가 K9 자주포라든가 지상무기에서 이미 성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 K방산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납기 굉장히 빠르게 잘해주고 기술 이전해주고 뭐 현지화까지 다 해주고, 그래서 지금 유럽에서 이제 많이 신뢰를 할 수 있는 이 파트너라는 이제 인식이 심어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러시아가 이번에 폴란드 드론을 침공했죠. 굉장히 이 고조되어 있단 말이에요. 전쟁에 대한 위협이 굉장히 고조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서둘러서 이번 주에 발표를 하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번에 이 빠른 납기가 관건이 될 겁니다. 왜냐면 지금 러시아의 위협이 지금 강도가 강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빨리 필요하죠. 그래서 이번에 수주 경쟁 중인 국가들 보면 이제 독일부터 해가지고 뭐 이탈리아, 스웨덴 이렇게 몇몇 국가들이 있는데, 이 유럽 국가들은 이 납기를 제대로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납기 지연에 대한 리스크가 좀 커요. 근데 한화오션은 이 빠른 납기 측면에서 굉장히 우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에 대한 이 최종 수주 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이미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고위층에서 뭐라 그래요? 세계 3차 세계대전이 이미 시작됐다라고 지금 보는 시각이 있잖아요. 미국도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국방부를 처음으로 전쟁부로 명칭을 바꿨습니다. 이번에 폴란드가 이거 당연히 모를 리 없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자, 빠른 납기, 이 스피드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 이 국방, 안보, 무기, 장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납기 지연 리스크를 안고 다른 이 유럽 국가들 경쟁사를 선택하는 것 자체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건 뭐 정치적인 자살행위로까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에 대한 지금 최종 이 수주 가능성이 이번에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번 주에 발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 주에 폴란드 만약에 수주 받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8조 원 규모입니다. 그 이후에 파급 효과가 폴란드뿐만 아니라 지금 캐나다 수주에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고요. 앞으로 이 유럽 국가들 신규 함정이라든가 잠수함 수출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한번 방위산업 같은 경우에는 무기 한번 도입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최소 20년에서 30년 정도 쓰죠. 그러면 그 동안에 이어지는 이 유지보수 수리, MRO 매출까지 고려를 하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 전망이 자, 엄청나게 좋다라는 거. 그래서 점점 지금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번 수주가 단순 이 잠수함 수출하는 거 넘어서서 이 폴란드랑 이 유럽 시장 진출하는 이 방향을 자, 가릴 수 있는 핵심 프로젝트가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파급력이 그만큼 크게 반응을 할 거다.
그래서 현대로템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다 10배, 15배, 20배 갔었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었고, 자, 한화오션이 이제 자, 그런 모멘텀을 갖고 이번에 자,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로 또 보셔야 될 게 일본의 이제 미츠이 상선이 자, 오늘 진짜 충격적인 발표를 했는데 이것도 외신 보도입니다. 자, 지금 이 향후 5에서 10년 안에 지금 150척의 LNG 운반선을 자, 보유를 하겠다, 확대하겠다고 했죠. 자, 현재 미츠이 상선이 LNG 운반선 보유하고 있는 게 107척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단순 계산하면은 150척까지 늘리려면은 43척을 추가로 자, 신조 발주를 해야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중국을 계속해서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국 조선소로 발주처를 자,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물량이 우리나라 조선사 수주가 확실시 되는 물량이라고 보셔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이 물량이랑 플러스 또 지금 보세요. 그리스발 LNG 4척, 이것도 중국 조선소 피해가지고 어디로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한국 조선소로 발주처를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둘 중에 자, 누가 가져가냐인데 이번에 한화오션에 가져갈 걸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왜냐면 단골 선사이기도 하고요. 이미 선박건조 의향서 체결을 확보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LNG선 4척도 한화오션에 지금 수주가 될 걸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는 거. 거기에 플러스 미국향 대규모 LNG선 발주부터 해서 이게 2026년부터 해가지고요. 2027년, 8년 정도까지는 아마 이 선박 공급에 대한 압력이 점점 더 강해질 걸로 좀 보여져요. 도크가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여전히 공급에 대한 쇼티지가 자, 지금 있는 건데 이게 2029년에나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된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 이 이전까지는 지금 이 공급 쇼티지, 공급자 우위에서 좋은 조건으로 자, 떼돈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한화오션이 계속해서 이런 흐름을 이어갈 거다. 그래서 10월 14일 되면 뭐라고 했어요? 자, 10월 14일 되면 중요한 게 자, 중국에서 만든 모든 배들이 미국 항만 들어갈 때 입항 수수료가 이제 부과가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대중국 이 제재가 현실화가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 섹터 이제 변동성이 크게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벌써부터 지금 국내 조선사도 이번 달 들어가지고 컨테이너선 3조 원 규모입니다. 자, 보세요. 자, 이번 달에만 컨테이너선 3조 원 규모 계속해서 지금 따내고 있죠. 이 양밍해운 7척 지금 이 포함해서 계속 국내 조선사로 수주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추가로 이제 이 머스크라든가 추가로 잭팟이 터질 만한 내용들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미국 백악관에서 뭐 하고 있어요? 자, 대규모 군함 발주 예고를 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번에 오늘 새벽에 이 마스가 첫 실무회담이 이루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내용이 나올 걸로 좀 보여주고요. 이 한화오션이 아마 군함을, 미국 군함을 이번에 자, 수주를 맞지 않을까, 이 모멘텀이 자 이번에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9월 달에 지금 이 한화오션 이슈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 출발 안 했죠. 그래서 오늘 간보기를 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 요거를 좀 이해하시면 되고, 아 얘네가 지금 큰 게 있구나. 그래서 지금 출발하기 전에 한 번 더 자 물량을 자 소화를 시키는구나. 한번 자 여기 간을 한번 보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끝이 나면은 여기서부터 급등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이런 사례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자, 보시면 대표적으로 과거에 자, 유한양행 한번 볼까요? 자, 유한양행 같은 거 보면요. 이 신고가에서 FDA 신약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당일날 어떻게 돼요? 자, 고점을 찍어주고 급락을 하죠. 그러면서 이게 고점에서 자, 몇 프로예요? 지금 16% 갔다가 빠졌으니까 마이너스 지금 17% 정도 빠진 건데 이때 개인들 많이 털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FDA 이번에 이 신약 승인 받은 게 국내 최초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갔나 한번 보세요. 그러고 나서 자, 주가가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화오션도 저는 이 흐름이 여기서 지금 나온 것처럼 이번에 한화오션이 이 고점에서 앞에 있는 물량을 자, 한 번 더 소화하는 흐름이 나왔다라고 좀 보여지는 거고요. 여기서 양밍해운 이게 일회성으로 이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아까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굉장히 상징적이다라고. 그리고 추가 수주에 대한 잭팟이 앞으로 계속 줄줄이 터질 거라 말씀드렸죠. 일본부터 해서 지금 이 미국도 그렇고, 그리고 나서 한화오션 지금 군함 모멘텀까지 있다는 건데 여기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앞서 유한양행 사례처럼 자, 앞에 물량 다 소화시키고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돼요? 12만 6,500원. 자, 이거 돌파하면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 신고가 또 돌파하죠. 그러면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미지의 세계 다시 한번 진입을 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올릴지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큰 그림에서 흐름 보시면 어떻게 돼요? 1차 파동 나왔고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끝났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물량 소화를 하면서 지금 아직 슈팅이 덜 나왔는데 2차 파동은 1차 파동이 나온 것보다요 훨씬 더 세게 나옵니다. 보통 1.5배에서 2배 정도 상승 마진을 봤을 때 보통 상승이 더 세게 나오는데 아직 이런 3차 피날레 파동도 아직 안 나온 상황이고, 이때 가장 돈 많이 벌었을 때가 이 고점이 28만 원대였습니다. 근데 지금이 모멘텀이 훨씬 더 좋죠. 저는 더 몇 배나 더 좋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론상 봤을 때는 재료적으로 지금 이전에 있었던 이런 모멘텀보다 지금이 더 좋기 때문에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을 신고가를 이 도전 또는 무조건 돌파는 자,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한화오션이 이번에 30만 원도 만약에 넘게 간다라고 하면 이번에 블록딜 왜 10만 7,100원에 들어왔는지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얘네가 들어오면은 보통 2배에서 3배는 보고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30만 원 가면은 3배 가까이 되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한화오션 이게 이제 하나하나 단편적으로 보실 게 아니라 이게 하나 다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 기술적으로 보나 지금 앞으로 흐름이나 지금 이슈나 지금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지금 국제 정세 흘러가는 거 봤을 때 이 한화오션은 못 올라가는 게 더 어려워요, 사실상. 그래서 여기서 더 올라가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고점 매도를 어디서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보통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주도주 갈 때 한 배, 두 배 수익 보고 이 첫 파동에 나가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8, 90%는 보통 여기서 나가고요. 나머지 지금 끌고 가면서 수익 보는 게요. 이 보통 1%에서 3% 미만, 여기서 지금 10배, 15배 수익 인증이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차이점 뭐예요? 내가 얼만큼 아느냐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는데, 한화오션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 영상으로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서 공감이 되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이 구독, 좋아요 많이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고요. 저는 이제부터 시동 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중요합니다. 이 시점에서 고점 넘기고 갈 때 우리가 이 목표 주가, 매도 전략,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고요. 9월부터 이제 일정들 뭐가 있는지, 그리고 주가 상승의 모멘텀 미리미리 체크하시면 최소한 연말까지는 이거 진짜 세겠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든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정말 끌고 가면서 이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근거, 이런 계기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자료에 대해서 무료로 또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에 꼭 체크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영상으로 다 말씀 못 드렸던 중요한 내용들은 자료 꼭 확인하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영상 밑에 이 무료입니다. 여기 더보기란 있고요. 신청 링크 요거 클릭하시면은 요 창이 하나가 뜨는데요. 창을 보시면은 구독자님들 포함해서 이 무료로 이용하실 혜택들이 여기 다 있어요. 여기 첫 번째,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 그래서 9월 17일자로 최신 업데이트가 됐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으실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이렇게 써놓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한화오션 아니면 한오라고 종목명 쓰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남겨놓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제출하기 하시면 끝입니다. 쉽죠? 그래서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인데, 이 구글 폼으로 하고 있어서 일단은 서로 간에 돈이 안 듭니다. 무료예요. 좋죠. 그래서 100% 무료고 부담이 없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뭐냐면 이 누락되는 게 없어요. 이게 과거에 문자로 이제 서로 주고받고 할 때 기술적으로 진짜 누락되는 경우도 있었고, 이게 스팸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번에 이 번호만 여러분들 틀리지 않고 꼼꼼하게 확인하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무료로 100% 누락 없이 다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셔서 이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거 있어요. 자, 요것도 같이 중복으로 체크 다 가능하십니다. 이것도 다 무료니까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수익 극대화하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영상 이 핸드폰으로 보신 분들도요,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더보기 있죠. 조회수 옆에 요거 누르시면은, 자, 여기 링크 있어요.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에 필요하신 거 체크하셔서 받으실 번호, 그리고 종목명 그다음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입니다. 똑같죠? 쉬워요. 자, 1분도 안 걸리는데 여러분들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기획 잘 잡으셔서 한화오션 2차 파동 세게 나올 때 정말 수익 크게 늘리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아무쪼록 모두 다 잘 되시고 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 응원드리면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